안녕하세요. 저는 LAON PEOPLE의 황유선 매니저입니다. 오늘 총 세 가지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소개드릴 기술은 이제 무선을 이용한 이미지 전송 기술입니다. 이제 MIPI나 엘브이디에스 아니면 parallel과 같은 다양한 인터페이스에서 전송되는 이미지를 수신하는 device로서 무선 전송 기술인 와이파이 기술을 이용해서 별도의 케이블 없이 무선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케이블이 따로 없기 때문에 설치 용이성이 있고, 그 다음에 케이블에 대한 추가 유지 비용이 없기 때문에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술은 이제 에프피지를 활용하여 C-PHY 최대 이십 기가비피에스까지 수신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로서 실제 저희 라온피플의 초고속 수신 기술을 이용해서 실제로 카메라 모듈을 검사하는 소켓 상태에서 최대 C-PHY 이십 기가비피에스까지 수신 가능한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술은 고-, 초고속 데이터 전송 기술입니다. 대용량 데이터 전송이 계속해서 필요한 상태에서 현재 저희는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해서 광 케이블을 이용한 최대 백 기가까지 지원 가능한 기술입니다. 최근에 고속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씨엑스비 케이블에 비해서 무게도 가볍고 케이블도 얇고 먼 거리까지 최대 백 미터까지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간단한 하나의 케이블로 최대 백 기가까지 초고속으로 전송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